이재명은 공장에서 일하다가 팔이 휘었어요. 프레스에 찍혀가지고. 오리엔트 시계 공장에서 맥기 도금하는 작업할 때 너무 안 좋은 화학물질 냄새를 많이 맡아서 아직도 냄새를 잘 못 맡는데요. 손톱 사이에 고무 같은 파편도 끼고 많은 장애를 입었죠. 진보 진영의 최고의 영웅으로 만들 수 있었어요. 수박들 언론사 출신들도 많고 포털 사이트도 장악하는 힘이 있었고 많은 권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력을 이재명 죽이기에 사용한 게 문재인 정권이었죠. 너무나 이재명을 공격했어요. 이낙연 캠프에서 이재명 죽이기를 너무나 열심히 했죠. 이낙연 캠프는 친문입니다. 다. 문재인과 이낙연 한패예요. 노무현 죽이기에 앞장섰던 이낙연을 초대 총리로 임명하고 당 대표까지 하게 하고 당 공천권까지 다 주고 이낙연 수박밭으로 만들어버린 게 문재인이란 말입니다. 어떻게 개혁 적폐청산하라고 촛불을 들어서 생겨난 촛불 정권이 노무현 죽이기에 앞장선 이낙연을 초대 총리로 임명을 합니까? 그리고 요직에 노무현 정권 때 노무현 힘들게 했던 자들만 골고루 임명을 했어요. 이러니 문재인과 이낙연은 한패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외에도 정황들이 많습니다. 이낙연을 지지한다는 자들이 권양숙 여사, 노무현 대통령의 사모님 권양숙 여사가 이재명 지지 선언을 하니까 노무현을 가장 닮은 게 이재명이다. 권양숙 여사님이 말씀하셨어요. 권양숙 여사님도 압니다. 문재인의 실체, 이낙연의 실체. 그래서 이재명을 공식적으로 지지 선언을 하시고 이재명이 천군만마를 얻은 듯이 든든해했죠. 근데 권양숙 여사님 선 넘지 마세요. 이재명이 노통을 가장 많이 닮았다고요? 당장 발언 취소하시고 이낙연 후보님 지지 선언이나 하세요. 아니면 여사님도 공식 찌빠로 지정합니다. 지금도 찌찌거리는 친이낙연계 지지자들이 문재인 개 달력 디자인을 하고 그걸 팔고 다니고 있죠. 그럼 문재인과 이낙연은 한 몸이죠. 또 도깨비 오소리라는 권양숙 여사 왜 저래 찌빠였나? 이재명이 노무현을 가장 많이 닮아? 문파들이 오냐오냐 해주니까 눈에 뵈는 게 없나? 한 번만 더 이재명 옹호하면 노통이고 뭐고 문파들한테 아주 개처발릴 줄 알아 아줌마. 이게 문재인의 실체가 아닐까 싶어요 저는. 이러면서 다들 노무현 팔이합니다. 돌아버리겠어요. 이낙연 캠프의 선대위원장 설훈이라고 있죠. 이 사람이 이재명 죽이기 앞장섰던 인간인데 노무현의 탄핵을 반대한 두 명 중 한 명이 이낙연이라고 얘기하고 다녔었어요. 자기는 끝까지 지켰다고. 근데 탄핵을 찬성한 의원들 중에 이낙연, 정갑길, 김효석 등이 해당된다고 설훈이 말실수를 해버렸어요. 이낙연도 노무현 탄핵에 찬성표를 던지는 사람입니다. 노무현 정권 내내 노무현 죽이기, 노무현 공격하기를 앞장서서 했던 게 이낙연과 수박들이에요. 그런 자를 초대 국무총리로 임명했다는 것 자체가 의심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노무현 죽이기 앞장섰던 자가 봉하마을 심심하면 가서 무릎 꿇고 노무현 팔이합니다. 이게 우리나라 진보 세력의 실체예요. 문재인 정권의 실체고, 노무현을 죽여놓고선 노무현 팔이하고 눈물 짜면서 표를 얻는 더러운 인간들이 모인 게 민주당이에요. 지금 민주당의 주인은 수박들입니다. 문파들이, 친문이라는 세력들이 민주당을 쥐고 있어요. 노무현 대통령을 닮고 싶대요. 노무현 정권 내내 노무현 공격했던 자가 문재인이 가장 아끼는 사람이었습니다. 국무총리란 자리는 가장 중요한 거죠. 그것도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촛불 정권에서 초대 총리라는 상징성은 큰 겁니다. 근데 왜 노무현 죽이기 앞장선 놈을 초대 총리로 임명하고 온갖 권력, 힘을 다 실어줬을까? 민주당을 왜 파멸로 이끌었을까? 힘들 때마다 노무현 팔이를 합니다. 노무현 국밥집을 찾아서 노무현 팔이하고. 여러분 속지 마세요. 노무현 팔이, 문재인 팔이 하는 인간들 다 쓰레기들입니다. 대선, 경선, 출마 선언할 때 노무현 팔이를 이렇게 합니다. 아무도 호응하지 않던 공토의 연설. 유세를 들으러 온 시민은 아무도 없었지만 그 자체로 지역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다.
노무현 죽여놓고선 노무현 팔이합니다. 바보 노무현의 정신을 자기가 이어가겠답니다. 노무현을 닮고 싶다고 하고 문재인 팔이도 하고 이런 쓰레기들이 민주당의 드글드글이에요. 국민의힘도 많지만 민주당도 만만치 않아요. 어떻게든 응징을 해야 되는데 대선 끝나고 분노해 있을 때 응징을 했었어야 되는데 지지자들이 교묘하게 피해 나갔죠. 박용진이라는 젊은 수박이 있죠. 이재명 죽이기 열심히 했던 인간. 이 인간도 노무현 정권 때 많이 공격했던 자예요. 노무현 정권 삼 년은 말만 쌓고 실천은 이루어지지 않았던 삼 년이다. 노무현 정권 삼 년은 국민들의 고통이 세 배로 늘어난 기간이었다. 노무현 죽이기 하던 자가 경선에 나올 때 노무현의 꿈을 자기가 이루겠대요. <laughs> 노무현이 출마 연설했던 곳에 가서 노무현 팔이 신나게 합니다. 문재인을 버려야 민주당이 사는 거예요. 그래야 노무현의 개혁 정신을 이어받은 이재명으로 하나가 돼서 윤석열 정권 끌어내릴 수 있는 겁니다. 박용진도 그렇고 다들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 정치판의 현실이에요. 박용진도 전과 사범입니다. 국가보안법 위반 구십사 년에 구십사 년 분위기를 돌이켜보면 그때 대학교는 학생운동 끝물이었어요. 무슨 국가보안법을 위반을 하고 특수공무집행 방해를 하고 화염병을 던집니까? 이때는 군사 독재 정권도 아니었고 투쟁할 만한 거 별로 없었어요. 등록금 투쟁 뭐 이런 거 하던 시기에 자기가 민주투사로 정치인이 되려면 깜빵 좀 갔다 와야 된다. 유시민처럼 민주투사들처럼 자기도 깜빵 좀 가려고 일부러 깽판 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그리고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일반 교통 방해, 특수공무집행 방해치상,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 특별복권되고 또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일반 교통 방해. 그러니까 전과 삼 범이 민주화 투쟁하던 시기도 아닌 구십 년대 때 민주투사 코스프레 하다가 쇼하면서 받은 전과고 음주운전 됐어요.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 벌금 백만 원. 가지가지야. 이재명은 범죄 혐의가 있잖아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검사 사칭을 했다고. 근데 이게 누명을 썼다는 게 밝혀졌죠. 최철호 피디가 이재명 변호사 사무실에 오기 전부터 당시 성남시장에게 전화건 내역 증거물이 나와서 검사 사칭 누명 사실이 밝혀졌고 허위 사실이 아니라서 무죄 받았습니다. 당시 성남시장이 건설 적폐들과 한패가 돼서 무진장 돈을 헤쳐먹었어요. 성남시 빚이 육천억 칠천억 될 정도로 무진장하게 헤쳐먹고 이래서 건설 토건 적폐들하고 성남시장이 돈으로 커넥션이 있었다는 거 밝혀내려고 케이비에스의 피디랑 같이 정보를 찾다가 억울하게 검사 사칭을 했다는 누명을 쓰게 됐습니다. 그리고 특수공무집행 방해, 이재명이 최초 정치인이 되려고 했던 계기가 성남시립의료원을 세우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설립 조례안을 발의했어요. 십만 명인가 상당히 많은 성남 시민들의 서명도 받아서 발의를 했는데 새누리당 시의원들이 날치기로 순식간에 부결시켜버려가지고 성남 시민들이 의회를 점거하며 항의했는데 공동대표라서 책임을 졌던 것입니다. 진짜 민주주의를 위해서, 약자들의 인권을 위해서 대표로 투쟁하던 때에 받게 된 훈장이죠. 이게 무슨 범죄입니까? 선거법 위반으로 전과를 하나 받았다는데 지하철 지하 통로에서 명함을 돌렸대요. 선거 운동할 때. 새누리당 후보들은 지하철 안에서 명함을 돌렸지만 경고나 아무런 제재가 없었는데 이재명만 표적 수사로 기소됐던 거예요. 지금은 이것도 합법입니다. 이게 대단한 범죄입니까? 그냥 명함 돌린 거예요. 지하철 지하 통로에서. 그걸로 전과라고 악마로 몰고 가고 있죠. 박근혜 정권 때부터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현재까지도 십수년간 검찰, 경찰, 언론, 국민의힘, 민주당 수박 세력들까지 똘똘 뭉쳐서 이재명 죽이기로 했지만 아직도 깜빵에 간 적은 없어요. 마지막 하나, 음주운전. 요거는 자기도 변명의 여지가 없다. 잘못을 인정하고 사죄했었죠. 변명을 좀 하자면 이천사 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거의 이십 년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고 벌금도 내고 죄값을 치렀죠. 그 이후에 단 한 건의 음주 사건도 없었습니다. 식사 도중 급히 이대엽 성남시장의 농협 부정대출 사건의 증언을 수집하려다 음주운전을 하게 됐나 봐요.
카바치고 싶진 않지만 어찌됐건 수십 차례 사과를 했고 죄값을 치렀고 그랬는데 전과 사범이라고 범죄자라고 프레임을 씌워버린 겁니다. 이재명 수사하듯이 문재인, 윤석열, 김건희, 이낙연 수사하면은 징역 수십 년씩 나와요 다. 이명박도 전과 십칠 범인데 대통령이 됐고, 언론이 사람 하나 죽이게 하면은 다 죽는 거예요. 범죄자가 되고 악마가 되는 겁니다. 이재명은 범죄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음주운전 하나 있는데 이천사 년에 어쩔 수 없었고 벌금도 냈고 사죄 발언도 많이 했었고, 이재명은 의혹들만 주구장창 보수 언론들이 보도를 하지만 밝혀진 게 없어요. 국민의힘 세력들은 오십억 클럽이 확연히 눈에 드러났고, 남경필 전 경기도지사가 김만배로부터 백억을 받아서 그 돈으로 남경필 친동생이 빌딩을 샀다는 것도 밝혀지고 있고, 또 김만배가 기자들한테 이억씩 돌렸다는 것도 뉴스 기사가 나왔고, 끝도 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밝혀진 거는 언론의 보도도 잘 안 나와. 수사도 제대로 안 해. 아무런 밝혀진 게 없는데 이재명만 범죄자 악마가 된 거예요. 얼마나 피를 토할 심정이겠습니까, 이재명은. 그렇게 청렴결백하게 살았는데. 하여튼 노무현 팔이, 문재인 팔이만 하면은 권력을 누릴 수 있는 지지자들의 수준도 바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심상정도 노무현을 공격했던 자예요. 노무현 정권 때 심상정의 발언입니다. 국민은 노무현에게 환멸을 느끼고 있다. 노무현은 경제의 기본적인 개념을 아는지 의구심을 느낀다. 노무현의 불황정치가 시작됐다. 노무현은 민주주의 확장에 실패했다. 박정희에 유보된 민주주의와 질적인 차이를 발견하기 힘들다. 박정희랑 동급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민주주의 확장 실패했다고. 노무현은 노동운동, 인권 변호를 하면서 보고 느낀 서민의 아픔에 대해 감상적 수준으로 대처했다. 노무현 정치는 실패했다. 그래서 많은 서민들이 그 배신으로 한나라당으로 갔다. 노무현은 오히려 민주화를 추락시킨 장본인이다. 계속해서 노무현을 비판했던 게 심상정입니다. 그래놓고선 봉하마을 찾아서 노무현 팔이합니다. 진짜 증오해야 할 정치 세력들이 진보 세력 쪽에 다 모여 있어요. 보수도 썩었지만 어떻게 노무현을 공격했던 자가 노무현 팔이를 합니까? 근데 지금 민주당의 수박들은 다 이런 패턴이에요. 노무현 팔이 하면서 삽니다, 다들. 그래서 수박들이 사선, 오선 의원까지 가는 거예요. 김종민 완전 명품 수박, 진짜 이낙연의 오른팔 꼬벙짓 하는 사람이죠. 노무현 팔이 엄청 했죠. 자기가 노무현의 마크맨이었대요. 노무현의 입이 김종민이었대요. 이런 자들을 갈아엎었어야지. 대선 끝나고 나서 조졌어야죠. 이 자들이 친문이라고 자처하는 자들입니다. 근데 왜 문재인과 수박들은 한패가 아니라고 아직도 믿고 계시는 겁니까? 친문이라고 자처하고 다니는데 문재인과 한패죠. 문재인이 그게 기분 나빴으면 친문이라고 하지 말라고 한마디 해야죠. 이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죠. 제가 대표적인 사람들만 보여드리는 거고 참 황당한 일 많아요. 이상민이 노무현 공격했었어요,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에게 전면전을 선포했다. 노무현이 학교 용지 부담금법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사학재단, 친일파 후손들이 사학재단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사학재단 개혁을 임기 내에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친일 교육을 세뇌시키고 친일파 후손 사학재단들이 불법 비리들로 자기 입맛에 맞는 선생들만 뒷돈을 받고 선생으로 임용을 하고 더럽게 번 돈으로 보수 정치인들을 후원하고 이랬기 때문에 노무현은 사학재단을 개혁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학들에게 압박할 수 있는 학교 용지 부담금법을 했는데 이상민이 오만한 판단에 대해서 심판할 것 이러면서 노무현과 각을 세웠던 사람입니다, 이상민. 그러고 나서 이상민도 노무현 팔이하죠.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 참배. 이재명을 죽이게 했던 자들은 노무현 죽이기도 했었던 자들이에요. 대부분이. 희한하죠. 왜 그럴까요? 왜 수박이나 지저분한 민주당 정치인들은 노무현 죽이기, 이재명 죽이기를 해왔을까? 진짜 개혁하려는 세력이기 때문이죠. 노무현과 이재명은. 노무현 팔이, 문재인 팔이 하는 자들은 조심하십시오.
노무현은 정치가 썩었다고 고개를 돌리지 마십시오. 낡은 정치를 새로운 정치로 바꾸는 힘은 국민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저도 지치고 힘들어서 정치 얘기 하기도 싫었고 진저리가 났어요. 속이 새까맣게 타버렸기 때문에 저는 김대중 정권 때부터 정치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노무현 정권 때 속이 새까맣게 타버리고 노무현의 개혁정신을 계승할 자는 이재명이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십구 대 대선 경선 때부터 이재명을 열심히 지지했었죠. 근데 지금 속이 새까맣게 탔어요. 쉽게 세뇌당하고 선동당하는 민주 시민들을 보고 한숨밖에 안 나왔었습니다. 그때부터 이재명을 지지하셨던 분들은 제 마음을 이해하실 겁니다. 문재인 지지자들이 너무나 악다구를 치고 있지도 않은 죄 가지고 혜경궁 김씨라든지 이런 걸로 이재명 시장을 공격하고 모멸하고 참 징글징글했었어요. 그때도 속이 새까맣게 탔었는데 지쳐서 더 이상 정치 신경 안 쓰고 싶었지만 이재명 대통령 한번 만들 때까지 마지막 한 해 보내볼까 합니다. 열심히 달려볼까 해요. 노무현을 가장 잘하는 게 권양숙 여사님이죠. 가장 오랫동안 옆에서 지켜보신 분이니까. 권양숙 여사님도 알아요. 문재인의 실체, 이낙연의 실체, 수박들의 실체. 그러니까 이재명과의 아무 커넥션도 없는 권양숙 여사님이 노무현을 닮은 이재명에게 한 표 찍겠다고 공식 지지 선언을 했었죠. 노무현 정신을 가장 잘하는 분이죠. 권양숙 여사님이. 권양숙 여사님도 친이낙연계, 친문 계열들한테 무진장하게 공격을 당했었죠. 대통령이 되어서 다시 찾아달라. 이재명도 노무현의 길을 갈 것이다. 이재명이 힘이 없어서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로서 개혁을 못합니다. 하지만 강하지 않은 권력 가지고도 어떻게든 노무현의 개혁 정신을 이어가려고 했어요. 이재명, 노무현의 묘소에서 진짜 진심으로 뜨겁게 울었습니다. 노무현 덕을 본 적이 없거든요. 노무현 팔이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노무현의 삶이 자신의 삶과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서러운 마음으로 울었죠. 노무현 심정을 알 겁니다. 수박들한테 이용당하고 배신당한 노무현의 심정을 이재명은 백 퍼센트 이해하고 있을 겁니다. 노무현이 힘들고 괴로울 때 다 도망쳤어요. 문재인도 그랬고. 노무현은 사학개혁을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너무나 반발이 심했고 당 내에서도 비판하고 힘들게 했었죠. 국민의힘이 사학법 개정안을 저지하고 난리가 났었죠. 박근혜 정권 때도 그랬고 국민의힘 의원들 나경원이라든지. 노무현이 사학법 개정안을 통과시키고 싶었어요. 못했자 끝내는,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서. 노무현이 못다한 꿈을 이루겠다고 한 이재명은 경기도지사로서 힘도 없지만 어떻게든 경기도 내에서는 사학재단 개혁을 해보려고 했어요. 이재명 사학 옥죄기 비난에 사학개혁 흔들림 없이 완수하겠다. 대통령이 됐으면 노무현이 못다한 개혁의 꿈은 이재명이 이룰 수 있었어요. 문재인 정권처럼 힘을 실어줬었으면 이재명이 다 했습니다. 진짜 노무현이 못다한 개혁의 꿈을 계승해서 이루고 싶었던 게 이재명이었어요. 노무현 사진을 올리면서 이재명이 지긋지긋한 사학비리 개혁하겠다. 문재인이 했습니까? 사학개혁 정도라도 했어야죠. 언론개혁, 검찰개혁 그렇게 힘들면, 친일파 청산 힘들고 그러면. 전작권 환수도 노무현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없는 힘임에도 불구하고 맞짱을 떴습니다. 똥별들하고. 그걸 옆에서 지켜본 문재인은 판을 다 깔아주고 힘 다 실어줘도 전작권 환수는 물론이고 사학법 개혁은 물론이고 세월호 조사도 안 하고 왜 경기도지사가 하고 있냐고요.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을 노무현의 오른팔이라고 자처한 자가 했었어야죠. 뭐 한 겁니까? 사학개혁이 그렇게 힘든 개혁입니까? 백팔십 석을 가진 거대 여당의 대통령이 노무현의 오른팔인 문재인이 이런 개혁 못하면은 안 한 거예요. 아직도 문재인이 잘했다고 카바만 쳐주고 못한 것에 대해서 비판도 안 하고 문재인은 건들지 마라 협박이나 하고 다니고.
노무현이 참 속상했을 겁니다. 한나라당, 뉴라이트, 개신교, 보수단체들이 사학법 개정안 미친 듯이 반대를 했어요. 그들의 돈 줄이고 권력을 유지해줄 수 있는 게 친일파 후손들이 갖고 있는 사학재단들이었거든요. 그 정도는 개혁을 해줬어야죠. 막강한 힘이 있었으면 문재인이. 왜 이재명이 하고 있냐고요. 이재명이 경기도지사가 경기도 내에 있는 사학재단에 돈 받고 아부 떨고 자기네들 입맛에 맞는 선생님들만 채용하던 셀프 채용을 없애겠다고, 공정 채용을 하겠다고, 경기도지사로서 이런 걸 해도 되나 싶을 정도까지 할 수 있는 건 다 찾아서 한 사람이 이재명입니다.